안녕하세요. 그깟 공놀이의 김정호.
조국인입니다.
네,
어, 네. 오랜만에 그깟 공놀이 콘텐츠를 같이 찍, 찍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가 또 같이 찍은 건 진짜 오랜만이네요.
그쵸. 오늘은 그래서 그깟 공놀이 또 어떤 구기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가요?
네. 저희가 이제 바로 주제를 공개하자면 얼마 전에 이제 프로농구 케이비엘 남자의 에프에이 시장이 열렸었죠.
음, 그쵸.
네, 그래서 많은 선수들이 팀에 남고 또 많은 선수들이 팀을 떠났어요.
그쵸. 이, 이번에는 좀, 어, 좀 많은 팀 선수들이 좀 팀 간 이동이 좀 잦았어요.
그래서 네. 맞아요. 사실 그래서 이번에 에프에이에 굉장히 이름값 있는 선수들이 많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에프에이 시장이 굉장히 주목이 됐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큰 뭐 계약들은 다 체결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이번 에프에이 시장을 통해서 조금 이득 본 팀 몇 팀 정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좋
네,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장 이득 본 팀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아무래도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장 이득을 본 팀은 어, 모비스가 아닐까, 네, 생각을 합니다.
아, 그쵸. 아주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공격적인 영입 보여줬죠.
어, 그러니까 약간 모비스답지 않은 공격적인 <laughs> 영입이 아니었나.
맞아요. 사실 작년에 이제 시즌 막판에, 아, 올 시즌 막판에였죠?
그쵸, 그쵸.
굉장히 많은 주력 선수들을 내보내면서, 어, 모비스가 왜 저러지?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이번 에프에이 시장을 대비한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뭐 이대성 선수나 아니면 라- 뭐 라틀리프 선수, 라건아 선수, 네, <laughs> 이대성 선수, 라건아 선수도 트레이드하고 그러면서 이제 좀 어, 어, 왜, 왜 주축 선수를 내보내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바로 이 이제 에프에이 시장에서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기 위한 초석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좀. 네. 네. 응. 네. 그쵸. 네. 몇몇 선수 좀 소, 소개해 주세요. 이번에 모비스로 새 둥지를 튼.
그러니까 가장 주목을 받았던 건 아무래도 장재석 선수였죠. 네.
아, 그렇죠.
음.
장재석 선수. 아주 쏠쏠한 센터.
그쵸. 이제 에프에이 시장에서 뭐 이따 저희가 말씀드리겠지만 이대성 선수와 함께 가장 주목을 받았던 선수 중 한 명이죠.
맞아요.
네. 그래서 장재석 선수가 오리온에서 어, 모비스로 이제 이적을 하게 되었고요.
음.
그리고 또 뭐 어, 저희에겐 좀 가슴 아픈 소식이었지만 김민구 선수도 모비스로 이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음, 그렇죠. 사실 김민구 선수는, 어, 남을 것 같진 않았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남을 뭐 잡기 힘들었죠.
예,
그러니까 김민구 선수가 워낙 그 적은 금액으로 이번 시즌, 그러니까 올 시즌 이제 출장을 했고, 그러니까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김민구 선수를 잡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그리고 김민구 선수가 올 시즌 굉장한 활약을 보여줬잖아요, 또.
예, 맞아요. 그쵸, 그쵸. 네. 네. 그쵸. 시즌 초반에는 그냥 엄청났죠.
부-, 그쵸. 약간 부활했다, 김민구가. 이런 모습도 보여줬기 때문에 아마 다수의 팀이 김민구 선수를 노릴 것으로 예상을 했었고, 디비 입장에서도 조금 잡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디비 입장에서는 뭐 올 시즌 그래도 잘 썼, 그, 그 선수를 잘 썼다라고 생각은 하겠지만, 어쨌든 이적을 하게 돼서 아쉽긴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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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김민구 선수도 모비스로 이적을 했고, 그리고 또, 어, 또 장재석 선수와 함께 이현민 선수도 같이 오리온에서 모비스로 이적을 했어요.
네. 네. 뭐, 네. 아,
모비스가, 어, 계속 그 팀의 중심을 잡았던 양동근 선수가 이제 은퇴를 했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 가드 포지션에서의 그런 depth의 약화를 메워줄 수 있는 베테랑의 영입이 아닐까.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양동근 선수가 있던 자리를 김민구와 이현민으로 좀 메우려는 모습이 아닐까. 네.
아, 그런 것 같네요.
그러니까 양동근의 빈자리가 엄청 크잖아요.
그쵸, 사실.
그 누구 한 명이 그 자리를 채운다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 그 김민구 선수의 어떤 기량, 그리고 이현민 선수의 그런 어떤 백업과 그런 베테랑으로서의 역할, 이런 것들을 같이 좀 기대한 영입이 아니었나라는 좀 생각을 하고요.
네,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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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기승호 선수가, 네, 케이지씨에서 모비스로.
어, 그러니까요. 저는 사실 근데 이 기승호 선수가 이적했다는 걸 보고, 아, 기승호 선수가 아직 뛰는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사실.
네, 예. 네. 사실 기승호 선수 굉장히 오래 뛰었잖아요. 예, 이, 이 팀 저 팀도 많이 다녔고, 예,
그러니까요. 음. 그쵸. 음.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솔직히 기승호 선수가 엘지에 있는 줄 알았어요.
네. 아, 그쵸. 그렇게 아시는 분들이 많죠.
<laughs> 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케이지씨에 있었더라고요.
그러게요.
어, 그래서 아, 그렇구나.
어,
어쨌든 근데 기승호 선수도 그러니까 그 가지고 있는 기량은 있기 때문에 또 그 유재학 감독이 이런 선-, 그러니까 유재학 감독이 또 이런 선수를 좀 잘 쓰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아, 예.
예, 이렇게 약간 중고참인데 조금 뭔가 아쉬운 선수들, 이런 선수들을 이제 유재학 감독이 좀 잘 쓰는 편이 아닌가.
네. 음. 어쨌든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모비스는 확실한 컬러가 있었고, 또 유재학 감독과 재계약을 하면서 유재학 감독이 잘 쓸만한 선수들을 적절히 영입해준 그런 모습이 좀 있었어요.
음, 맞아요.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공격적인 영입은 어쨌든 작년에 모비스가 좀 부진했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근데 그런데 예, 구단 입장에서는 아, 이건 유재학 감독의 잘못이 아니다 라고 생각해서 그러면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서포트 해주겠다 라고 해- 한 이런 모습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네. 아, 그러면 참 올 시즌 모비스가 잘해야겠네요, 아주.
그쵸. 그게 이게 양날의 검이라는 게 <laughs> 어쨌든 이렇게 적극적인 지원을 해줬는데 못하면 재학이 형, 형 잘못이었던 거야?
네. 음. 재학이 형, 형이 문제였구나. <laughs> 어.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유재학 감독 입장에서는 어쨌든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다음으로는 뭐 아무래도 우리 디비.
아, <laughs> 우리, 우리 팀.
<laughs> 예. 우리 디비가 아무래도 좀 이득을 본 게 아닌가. 근데 사실 디비는 모비스랑 완전히 정반대로 내부 에프에이로 좀 이득을 봤죠.
음, 맞아요. 응.
이 올 시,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그쵸. 이번 에프에이 시장을 들어오면서도 워낙 에프에이 자격을 얻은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 뭐 외부 영입 이거 보고 <laughs> 일단 지키는 게 중요하다.
네. 네. 맞아요. 그쵸.
네.
사실 진짜 지켜야 될 선수는 지키고 진짜 뭐 아쉽지만 나가야 될 선수는 잘 내보내고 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런 약간 그 교통정리가 필요했죠.
예.
저희가 저번 영상, 그 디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긴 했었지만 이게 디비 산성이 일 년 만에 무너지는 걸 막기 위해서는 어쨌든 그 지켜야 될 선수를 잘 지키는 것, 그리고 뭐 아까 말씀하셨듯이 내보내야 될 선수들을 뭐 지혜롭게 딱 정확하게 그런 그 뭐랄까요, 구분을 하는 게 중요했었던 그 이번 에프에이 시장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뭐 괜, 아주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저는 선방을 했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네. 네. 아, 이 정도면. 아, 그럼요. 그죠. 뭐 어쨌든 뭐 팀의 가장 큰 주축, 그다음에 가장 큰 형, 뭐 윤호영 선수를 붙잡은 거는 아주 좋은 선택이고요.
아, 그럼요. 어, 너, 저도 윤호영 선수를 일단 붙잡은 것 자체가 어쨌든 윤호영 선수가 그 공수에서 딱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 디비의 전체적인 그 농구 자체를 하기 위해서는 그 윤호영 선수를 잡는 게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윤호영 선수를 잡은 게 일단 큰 수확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쵸. 맞아요. 그리고 뭐 작, 작년 작년 시즌 초반부터 아주 김수겸 놀이로 <laughs> 내가 감독인지 선수인지 모르겠지롱.
음. 아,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막 작전, 작전판을 들고 자기가 막.
예. 내가 선수인지 감독인지 모르겠지롱 했던 김태술 선수를 다시 잡았습니다.
<laughs> 음.
예.
그러니까요. 근데
근데 김태술 선수는 계속 일 년씩 계약을 할 것 같아요. 아마.
어, 약간 이게 뭐 본인에게 동기부여를 주기 위한 이유인지 아니면 이게 언제 약간 퍼져도 이상하지 않을 약간 그런 김태술 선수의 나이 뭐 이런 컨디션 이런 것 때문일 수도 있지 않을까.
예. 에, 그쵸. 음. 어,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뭔가 그냥 올 시즌 작년에 김수겸 놀이 할 때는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제 두경민이 제대한 이후에 김태술은 뭘 거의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음, 음. 그쵸. 그 또 이제 복귀할 즈음에 부상을 당해가지고 약간 그 부상 때문에 또 컨디션 조절에도 좀 어려운 모습을 보여줬었죠.
아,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태술 선수는 그냥 앞으로도 계속 한 일 년씩 지켜보면서 기용을 하지 않을까.
음. 어, 그렇군요. 김현호 선수.
아, 그쵸.
네.
김현우 선수를 붙잡은 거는 참 아주 알짜.
어, 그쵸.
예, 사실 김현우 선수가 디비에서 있어서 약간 뭐 식스맨의 역할을 맡는 거지 어디 타 팀에 간다면은 주력 가드로도 뛸 수 있는 선수인데 그 선수를 잡았다는 거는 올 시즌도 디비의 가드진을 좀 더 탄탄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어, 저는 이게 시즌 끝나고 그 에프에이 선수와 관련된 그 정리 기사에서 알게 됐는데 김현호 선수가 defensive rating 일 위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네, 그럴 정도로 그러니까 그 수비에서 큰 역할을 해주었던 선수인데 아무래도 그러면 김현호 선수가 빠지면은 그만큼 그 수비에서 좀 구멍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김현호 선수를 잡음으로써 어떤 그 백코트진에서의 그런 수비력은 또 보장할 수 있다.
네. 네.
그리고 김현호 선수의 그런 어, 뭐 성실한 모습들, 그러니까 블루워커의 모습들, 꾸준히 일을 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또 팀에 또 필요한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래서 어떤 그런 전력 누수도 최소화한 것이 뭐 디비에, 디비에게 있어서는 좀 이득인 부분인 것 같다.
네.
네.
아, 사실 되게 어, 걱정했는데 어, 다행히 잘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제 그러니까 그리고 내부 연봉 계약만 잘 마무리하면은 내년에도 뭐 충분히 기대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다.
네. 네. 그쵸?
다음 시즌도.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세 번째 팀으로 뽑으려고 했는데 뭔가 모비스와 디비를 제외하고는 다른 팀들은 약간 좀 고만고만한 네.
그쵸. 뭔가 이렇게 딱 이득이다.
예.
아니면 뭐 딱 손해다.
네.
이렇게 얘기하기가 조금 애매했던.
음.
이게 어쨌든 좀 이득인 것 같긴 한데 그렇게까지 이득인가 싶었던 팀이 있죠.
네. 예. 그래서 저희가 두 팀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음.
일단 한 팀 먼저 국인 씨가 얘기해 주시죠.
네. 그래서 저희가 뭐 골라본 좀 이득인 것 같은 <laughs> 팀은 오리온입니다.
네. 네. 아, 오리온.
네.
아주 근데 이번에 오리온 뭐 아주 큰 영입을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에프에이 시장에서 최대어로 뽑혔던 이대성 선수를 영입했죠.
네. 사실 뭐 이대성 선수라는 선수를 영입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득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왜냐면은 이대성 선수는 뭐 올, 올 시즌 이제 시즌 중에도 이제 모비스에서 케이씨씨, 케이씨씨로 트레이드 될 때부터 이제 에프에이 행선지에 대한 그런 궁금증이 계속 나왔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그쵸.
이 선수를 잡은 것만으로도 오리온으로는, 오리온으로서는 큰 뭐 일을 한 거죠.
네. 오리온이 사실 저번 시즌에 굉장히 부진했잖아요.
맞아요.
조일승 감독도 사퇴를 하고.
아유, 떠나셨죠.
네.
<laughs> 그래서 또 새로운 감독이 이제 부임하셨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새로운 감독에 맞춰서 팀을 짜 나가는 과정에 이대성이 추측이 될 것인가에 대한 귀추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냥 사실 그, 그 <laughs> 지점 때문에 약간 되게 이슈가 됐어요.
네. 맞아요.
사실 왜냐면 새로 부임한 감독이 강을준 감독이란 말이죠.
네. 예.
그래서 이 타이틀이 영웅이, 영웅이 되고 싶은 자와 영웅이 필요 없는 감독의 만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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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 네.
그래서 어떤 이게 이득일지 아닐지는 네, <laughs> 이제 다음 시즌에 그 둘의 궁합을 봐야 좀 결정되지 않을까.
음. 그쵸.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 뽑을 애매모호한 팀은 바로 삼성.
오, 삼성이요?
네. 네. 저는 삼성을 뽑아봤습니다.
오,
왜냐면 삼성도 약간 저번 시즌에 성적이 부진했잖아요.
그쵸.
이제 이 팀이 에프에이로 김동욱, 이관희, 장민국을 잡았습니다.
그쵸. 내부 에프에이와의 그 계약에 좀 집중을 했죠.
네.
네.
사실 이관희 선수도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굉장히 어디 가냐에 대한 얘기가 많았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주목을 많이 받았었죠.
네.
음,
근데 결국 이관희 선수를 잡았다는 거는 저번 시즌에 삼성을 그대로 가져가, 가져가겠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좀 보여요.
음,
이상민 감독도 개, 재계약을 했잖아요.
그쵸.
네.
그게 약간 누군가에겐 <laughs> 이득, 누군가에겐 손해로 지금 계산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그러면은 작년에 팀 컬러가 크게 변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이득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게 손해일 수도 있고, 네.
네. 네. 네. 그쵸. 네. 그 삼성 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삼성 구단 입장에서는 저번 시즌이 잘 되던 시즌이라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
그냥 저번 시즌은 뭔가가 안 맞아서 성적이 안 나온 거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이번 시즌에 다시 기회를 줄 수 있는 팀이었다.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뭐 그 실패한 시즌은 아니었다 라는 내부적인 결론을 내렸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지점들이 이득으로 작용할 거냐, 손해로 <laughs> 작용할 거냐, 이런 것들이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음. 네. 그쵸.
네, 이렇게 저희가 이번 농구, 프로농구 에프에이 시즌 뭐 어떻게 보면은 이득인 팀을 네 팀 정도 꼽아봤는데요.
네.
네.
네, 근데 저희가 이 꼽은 네 팀에 소속되어 있는 선수들 말고 아직 열여덟 명 정도의 선수가 아직 구단을 정하지 못했습니다.
음. 그쵸. 이게 그게 많은, 많은 선수들이 아직 좀 남았어요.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남은 에프에이 시장의 그 계약 결과도 끝까지 한번 지켜보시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네. 음. 네.
또 사실 이제 어, 농구 시즌이 끝나고 이제 한참 남았잖아요.
예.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 팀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좀 이번 에프에이 시장을 좀 지켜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저희가 준비한 그깟 공놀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스포츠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문어발의 김정호, 모두 안녕.
조국인이었습니다. 안녕.